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물생활 풀가입니다. 예, 다들 잘 지내시죠? 이 장마 때문에 날씨도 끄끄하고 이런 상태에서 건강에 다들 유의하시고 그렇게 또 한 여름을 잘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제가 최근에 진짜 오랜만에 제가 이 얼굴, 별 볼 일 없는 얼굴인데 얼굴 오픈하고 또 방송을 이렇게 한번 또 올려보게 됐어요. 제가 최근에 메일 한 통을 받았는데 제 어항에 비춘 박스가 뭐냐라고 어떤 분께서 메일을 보내셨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풀가리님 구독자입니다. 헤헤. 그 어항 벽면에 비춰진 박스는 뭔가요? 궁금 궁금. 예, 이렇게 메일이 왔어요. 근데 또 이 메일을 받고 그 말씀을 안 드려도 상관은 없는데 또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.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박스가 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오늘 이건 물고기 방송이 아니고 그냥 그 박스가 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제가 2015년부터 모아온 프라 모델들 리뷰 좀 해보겠습니다. 예, 요게 아마 더그람일 거예요. 예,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 예전에 한 200원짜리로 나왔던 더그람인데, 그게 아마 일본에서 제가 직구로 구매한 건데, 이게 어디 상사인지는 모르겠어요. 만든 데가. 이 블록헤드하고 더그람하고 이게 두 개 3만원인가 해가지고 직구로 입찰해가지고 제가 구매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트윙클헤드라고 해서 이게 바이팜 시리즈의 한 종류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한 85년도인가 아마 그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 이게 이제 그 일본 명칭으로는 가라트, 이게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는 타키온이라는 제품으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, 요게 이제 일본 정식 명칭은 가라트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레이즈나 시리즈에서 이제 이게 그림 카이사르인가? 예, 뭐 같은 그런 레이즈나 시리즈고, 요게 재밌는 게 머리 헤드 부분이 이게 이제 캡슐로, 그 캐노피라고 그러죠? 캐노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트라이더 G7인데, 요게 좀 재미난 사연이 얽힌 게, 제가 이 모델을 요 지금 예전에 제가 이게 무슨 어디 올림푸스 과학인가 예전에 83년도인가 그때쯤에 제가 이거를 100원인가 200원 주고 샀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좀 알아보다가 아오시마에서 이게 트라이더 G7이 있다는 걸 듣고, 제가 이제 동호회에 들어놓은 하비클래식이라는 동호회에서 이거를 좀 구해보려고 댓글로도 많이 써봤어요. 근데 거기 그 동호회장님이 그 오나비 대표님 불꽃님이라고 계신데, 그분이 이거를 이제 구해다 주시더라고요. 근데 하필 제가 그 전에 이게 낙찰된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입찰이 돼서 한국으로 오는 배송 중에 오는 거였어요. 그래서 이게 공교롭게 트라이더 G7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사무실에 갖다 놓고 하나는 만들기 전이에요. 그래서 불꽃님이 주신 거는 지금 제가 손도 안 대고 이렇게 보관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데온, 요것도 제가 만들어 놓고 사무실에 갖다 놨고요. 요게 이제 고라이온, 이제 볼트론이라고 하죠. 이게 82년도라고 써 있더라고요, 박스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다이탄 3, 그 다음에 요게 잠보트, 그 다음에 요게 고다이가. 요렇게 아오시마 과학교재사, 반다이 과학교재사 거, 요게 1대 144 스케일인가 그럴 거예요. 그런 제품들만 지금 다 모아놓은 거거든요. 그런데 위에 가면은 이제 로봇 태권브이는 이제 오나비 모형에서 나온, 예, 요게 그때 5,000원 주고 샀던 기억이 있어요. 요것도 조립해서 도색하고, 예, 다 사무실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무기만 이제 파는 그런 어떤, 제가 로봇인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무기더라고요. <laughs> 잘못 샀죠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철인 28호. 그 다음에 요것도 반다이에서 나온, 이게 고글로본가 그럴 거예요, 아마. 이게 일본의 그 전대물 시리즈 중에 하나로 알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마징가 제트 반다이 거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게 가시그마 우주대제. 그 다음에 요게 투사 고디언. 요게 이제 1, 2, 3가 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몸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형식의 로봇인데, 그렇게 세 개가 아니라 요건 하나짜리 단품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썬발칸. 요것도 이제 조립을 해서 사무실에 갖다 놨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우리나라 그 영화 옛날에 김청기 감독님 거 보면은 슈퍼 타이탄 15라 그래가지고 15개가 합체가 되는 뭐 그런 건데, 예, 요게 이제 일본 명칭으로는 다이라가. 그 다음에 요건 트라이더 G7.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어떤 로봇들 시리즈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, 예, 이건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감마제라 그래가지고 육신합본 고드마르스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요것도 반다이 거. 그 다음에 요거가 발디오스. 그 다음에 요게 아틀란자. 그 다음에 용자 라이덴. 그 다음에 이게 고쇼군. 이게 이제 옛날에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는 대장군이라고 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반다이 거 바이오맨. 이게 옛날 우리나라 그 김청기 감독 영화인가, 그게 또리와 제타로봇인가 그거 이제 모티브로 한 그 로봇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추억에 많이 남는 프라모델인데, 여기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골든라이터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어렸을 때 그 학원에서 영화도 상영해 주면은 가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이것도 전대물인데 다이나맨.
그 다음에 여기 거신 고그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보라색깔 비슷한 게 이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좋은 로봇가 하나가 나쁜 로봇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사무실에 하나 제가 조립해가지고 갖다 놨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조금 이제 그 여기 바이오맨 똑같은 바이오맨인데 여기 어디서 나왔는지 이게 반다인지 아니면은 이게 슈퍼미니 프란지 슈미프인지 반다인지 모데로이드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요것도 이제 다시 재발매가 돼가지고 굉장히 관절이 잘 자유자재로 잘 움직이게끔 그렇게 나온 거예요. 이것도 사무실에 조립해 놓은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혹선전자, 예, 이것도 조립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예전에 어렸을 때 그 진열장의 문방구 형식을 좀 표현해 보려고 이렇게 쌓아놨어요, 박스를. 예, 그래서 추억에 잠기곤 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를 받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요게 이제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 나온 이제 문방구 시리즈라고 해서 추억 소환용이죠. 프로마시스. 요게 이제 가리안하고 싸우는 악당 로봇인데 이번에 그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가리안, 예, 프로마시스하고 싸우는 가리안. 요 두 개가 가격이 처음 나왔을 때 비쌌는데 시간이 한참 지난 이후에, 예, 입찰로 산 거라 좀 싸게 구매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밑에 칸 보면은 요게 이제 자붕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거는 자붕글하고 같은 시리즈인데 이게 프로메우스인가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. 조립은 다 안 한 거예요. 아이언기어. 그 다음에 이게 오르가스인데 이것도 옛날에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뭐 장교용이 있고 사병용이 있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 이게 내가 83년도인가 아마 나왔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철인 28호. 요거는 이제 에디슨 과학에서 노벨 과학에서 나온 거고. 그 다음에 독수리 오형제 사령선. 그 다음에 덤바인. 서블로는 조립을 했어요. 요거는 사무실에 있고요. 요게 모스피다라는 건데 이게 레기오스 시리즈하고 뭐 이렇게 세계관이 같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저희 부장님이 선물해 준 건데 이게 추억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. 이게 박스 보시면은 옛날 그 어떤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맞은 박스죠. 이게 저 카페분들 말씀 듣기로는 그래도 가격이 좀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선물 받은 거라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 얘는 이거 알리에서 이거 4,000원 주고 샀나 그랬는데 이거 뼈대 만들려고 제가 좀 개조하려고 샀는데 손도 안 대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담은 뭐 퍼스트 건담이 최고죠. 이것도 아직 손 안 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건 썬발칸 대형. 그 다음에 그랑조입니다. 요거는 제가 지금 열심히 그랑조 그 인트로 음악을 기타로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 나중에 시간 되면 제가 기타로 한번 멋지게 쳐가지고 제가 올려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제가 가리안 시리즈를 굉장히 유독 좋아했어요. 86년도부터 87년도까지 가리안 시리즈를 모았던 기억이 있는데, 이게 아마 이제 스커츠부터 쭉 있어요. 이게 아마 가리안 그 서포트 해주는 좋은 로봇인 걸로 기억이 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졸트 가리안인가 이게? 아졸바랑 헷갈렸네요, 순간. 그 다음에 요게 밑에 아졸바 밑에 프로마시스 위, 그 다음에 윙갈. 이게 과학 교재사가 틀려요. 두 개는 아카데미 거고, 그 위에 있는 거 두 개는 어디 건지 모르겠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어디 건지, 타카라 건가? 아, 타카라 건가 같아요. 근데 위에는 제가 모르겠네요, 어디 건지. 그 다음에 그랜다이저는 사무실에 있습니다. 이것도 선물 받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가면라이더에 나오는 건데, 이것도 제가 조립한 게 사무실에 있는데, 요거는 가부토. 제가 좀 좋아하던 모델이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용자라이드. 그 다음에 요거는 게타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크로펀치. 이것도 옛날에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에서 86년도인가 7년도에 4,000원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지금은 4,000원 훨씬 넘죠. 10배가 넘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그레이트 마징가. 그 다음에 메논고그. 요거 제가 2만원에 10년 전에, 한 7, 8년 전에 2만원 주고 샀는데 지금 5만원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다이 거 네오팜, 바이팜 네오팜 시리즈인데, 이거는 뭘 샀는데 번들로 따라왔던 기억이 나요. 그 다음에 요게 혹성전자. 예, 요거는 제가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가는, 예, 모델인데, 요것도 사무실에 제가 진열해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크로스. 예, 이제 우리나라 그 만화에서는 이제 스페이스 건담으로 나오죠. 근데 이제 마크로스 중에서도 배트로이드 발키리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소드피쉬라고 그래가지고, 이게 카우보이 비밥에 나오는 스파이크 슈피겔인가? 주인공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슈피겔 맞을 거예요. 얘가 타고 다니는 우주선인데 아주 멋집니다, 이 만화 보면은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레메인데, 이게 뭐 우레메랑 똑같은 건 아니고, 우리나라에서 이게 왜 뭐 슈퍼케이 불사조로 해가지고 우레메 비스무리하게 이제 모형을 떴는데, 요것도 제가 개조한 게 사무실에 있어요. 도색까지 다 한 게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랜저 HG 모형인데, 제가 타고 다니는 차다 보니까 애착이 가서, 예, 요거 이제 프라모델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. 그다음에 엘가임, 이것도 아직 손 안 댄 거고, 예, 독수리 오형제 사령선, 이것도 이제 아카데미 과학교재에서 나온 그 저기 문방구 시리즈 중에 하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일본에서 직구로 제가 구입한 건데 다이오자, 이것도 아직 조립 안 했습니다.
마징 카이저 요거는 반다이 거고 조립해서 사무실에 진열돼 있고요. 여기 이제 레이저너인데 이것도 우리 부장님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성교 아카데미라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제 예전에 아카데미 그 문방구 그 종로인가 그쪽에 그 삼성교에 있는 그 문방구를 그대로 모티브로 따가지고 모형으로 만든 건데, 요것도 아직 손도 안 댔습니다. 이거를 10년 동안, 저는 약과예요. 더 많이 모으시는 분들은 엄청 많이 모으는데 저는 이제 요거밖에 못 모았고, 요거 조립 안 한 거랑 조립한 거랑 다 사무실에 이렇게 제가 진열을 해놨기 때문에 사무실에 있는 것도 제가 또 영상을 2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좀 깍이 작아요. 옛날에 이게 100원짜리, 200원짜리 이렇게 팔던 조립식인데, 이게 프레시맨이라고 신성과학 거랑 샛별과학 거 두 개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신성과학 거 프레시맨을 제가 조립해서 만들었는데 이게 뭐 이렇게 굉장히 단조롭게 움직이잖아요. 이런 것들 작은 사이즈들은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나름대로 갈고 닦고 도색까지 한 거를 제가 그 하비 클래식에다가 조금 과정을 올려놨더니 딸과 함께 건프라님께서 인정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요거 샛별과학의 프레시맨은 요거는 제가 아직 박스를 안 뜯어본 거예요. 근데 그대로 있습니다. 이게 좀 가격을 조금, 가격이 좀 센 걸로 알고 있어요, 지금. 일단은 두고두고 계속 놔둬봐야죠. 나중에 재테크할 수 있게끔. 이게 우리 어렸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뭐 핸드폰이나 막 그런 어떤 놀 수 있는 게 많잖아요, 지금은. 근데 우리 어렸을 땐 그런 게 없었어요. 제가 70년대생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 이렇게 프라모델 갖고 노는 어떤 그런 재미? 그렇게 시간을 좀 많이 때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거는 이제 서울에 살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가 어렸을 때 이제 병원 가면 병원 안 간다고 떼쓰면은 이제 장난감 하나 사줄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때문에 병원 가서 주사도 맞고, 장난감 하나 획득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시간을 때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네 집에 가면은 좀 저기 뚱뚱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네 집에 가면은 장난감이 너무 많아. 근데 너무 부러운 거지. 거기서 갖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근데 또 훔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걔가 그렇게 갖고 놀면 옆에서 이제 침만 뻐덕뻐덕 흘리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10년 동안 제가 이렇게 악착같이 이렇게 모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프라모델들을 박스만 간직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조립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색칠도 같이 했거든요. 이제 색칠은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에나멜이 있어요. 이렇게 에나멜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붓도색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하비클래식 카페에 가면 제가 이렇게 막 붓도색 해가지고 올려놓은 거를 이렇게 작업물들을 좀 올려놓은 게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나이가 이제 50이니까 이 안경을 이렇게 해가지고 안경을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봐야 되지. 안 그러면은 이게 안 보이니까. 또 그렇다고 돋보기를 쓸 수도 없고, 그렇게 해가지고 붓도색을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2탄은 저희 사무실에 저하고 우리 팀장님도 나이대가 남자분들이 다 나이대가 많아요. 저희가 회사가. 그러다 보니까 추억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있다 보니까 큰 서랍장을 놓고 거기에 본인들이 좋아하는 로봇들을 다 진열을 해놨어요. 우리 팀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레고를 좋아하셔가지고 레고하고 그 다음에 그 아이언맨 시리즈를 좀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놨고, 저는 제가 직접 색칠하고 조립해가지고 또 진열을 해놨고, 저희 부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초합금 변신 로봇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<laughs> 다 취향이 틀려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번 뭐 재미없긴 없고, 2탄으로 저희 사무실에 있는 프라모델들 여기 조립한 거 외의 것들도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가지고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또 시간 될 때 우리 못 보여드렸던 친구들, 물고기 친구들 다시 보여드리고 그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오늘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좋고요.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? 그리고 참고로 저 풀가리가 아니라 플가입니다. 차라리 그 용가리라고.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